안녕하세요. 저희는 벽제초등학교 4학년 홍일영
이시후입니다.
오늘은 여러가지 사각형을 알아보겠습니다. 직사각형의 성질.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고 네 각이 모두 직각입니다. 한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므로 직사각형은 사다리꼴입니다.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므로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입니다.
정사각형의 성질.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네 각이 모두 직각입니다. 네 변의 길이가 같으므로 정사각형은 마름모입니다. 네 각이 모두 직각이므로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입니다.
여러가지 사각형의 사이의 관계. 사각형 안에는 사다리꼴, 평행사변형과 마름모, 마름모 안엔 정사각형과 직사각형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사각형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